최근 한국 음악계에서는 가수 정동원의 복귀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정동원의 복귀를 지지하기 위한 투표가 불타는 트로트맨에서 다시 진행되었고, 이 과정에서 정동원의 반대파와 그의 움직임이 주목을 받고 있다. 여러 소식통에 따르면 제작진이 정동원을 직접 찾아가 결승전 복귀를 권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 소문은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불타는 트로트맨 우승자인 정동원과 제작진 사이의 불화가 대중의 이목을 끌고 있다. 이와 관련하여 정동원은 황영웅이 프로그램에 돌아온다면 하차할 것이라고 선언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동원에 대한 팬들의 지지는 점점 더 강해지고 있다. 정동원의 공식 팬카페 회원 수는 급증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인기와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것이다. 소셜 네트워크 포럼에서도 정동원의 이름은 가장 많이 언급되는 키워드 중 하나로 많은 이들이 그를 진정한 트로트 챔피언으로 인정하고 있다. 불구하고 정동원과 관련된 뉴스에도 불구하고 그의 복귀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정동원이 그들의 진정한 챔피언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그의 복귀를 기다리고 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